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영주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30대에 이런 징조가 나타나면 이거 진짜 인생 망하는 지름길이다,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꼰대같이 막 이야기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이제 30대를 거진 다 지나면서 저의 지난 날을 한번 되돌아보니까 이때 내가 큰 실수를 하지 않고 넘어갔던 게 너무 다행이다라고 느껴지는 몇몇 타이밍들이 있어요. 저는 지나고 나서야 알게 된 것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아, 30대를 다 지나가는 저 언니는 저런 <laughs> 생각을 하는구나 정도로 가볍게 한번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보게 됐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는요, 여러분들 주변을 한번 살펴보시고요. 나한테 쓴소리, 잔소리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하는 신호입니다. 잔소리, 쓴소리 이런 거 정말 듣기 싫잖아요. 스트레스 받고. 그런데 내가 잘못된 선택, 잘못된 판단을 하려고 하는 그 순간에 나를 다시 올바른 길로 갈 수 있게 해주는 거는 그런 말을 해주는 사람들이거든요. 나는 너가 사람을 죽였다고 하더라도 너 편을 들 거라. 내가 어떤 사람이라 하더라도 나를 믿어주겠다는 그런 뜻으로 들리는 거예요. 이 관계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냐면, 제가 만약에 A라는 선택지와 B라는 선택지를 두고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정답은 제가 생각했을 때 B라는 선택인 것 같아요. 근데 나는 당장에 A를 선택하고 싶어. 근데 A를 선택하면 후회할 것 같은 거예요. 누가 봐도 A라는 선택지는 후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선택지예요. 그런 것들을 제가 상담을 했을 때 너가 A를 하고 싶으면 A를 해. 그 사람과 대화를 하고 나면 A라는 걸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항상 후회를 했고 항상 제가 손해를 보거나 실패를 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한 이유는 그 사람의 탓을 하거나 그 사람이 잘못됐었다라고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저는 저한테 쓴소리하는 사람을 옆에 두지 않았었고 내가 듣고 싶은 말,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할 수 있게 해주는 사람만 옆에 두려고 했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저한테 좀 올바른 길로 안내를 해줄 수 있는 멘토 같은 사람이 옆에 없었던 게 아닌가 하는 그런 후회가 되더라고요. 정말로 인생에서 필요한 사람은 내 인생에 대해서 정말 진지하게 생각을 해주고 가끔씩 잔소리, 쓴소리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갑작스럽게 몸무게의 변화가 생겼다. 갑자기 살이 훅 빠지거나 훅 쪘다. 30대가 되면은 여러분의 몸이 20대와는 다르게 늙어가고 있다라는 신호를 몸에서 계속 주게 되는데요. 특히나 내가 건강하지 못한 식습관을 가지고 있을 때 20대 때는 그게 몸이 어느 정도 소화를 하지만 30대 때는 소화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 식습관이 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으면 살이 찌게 됩니다. 정말 큰 병치를 하는 경우도 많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20대처럼 우리가 건강에 소홀해서는 안 되는 게 30대이기 때문에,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잘못된 쇼핑 습관인데요. 특히 여러분들 집에 퇴근했을 때 항상 택배 상자가 집 앞에 있어야 된다라는 분들이 있어요. 택배가 왔는데 그걸 집으로 들여놓거나 뜯거나 하지 않고 그대로 쌓아두는 거예요. 혹은 택배를 뜯어서 이게 어떤 물건인지 확인을 했는데 이거를 필요한 곳에다가 두거나 쓰지 않고 방치를 하는 그런 경우 있죠. 이게 정말 인생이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내가 택배가 왔는데 쓰지 않고 뜯지도 않고 방치를 한다라는 거는 나한테 필요 없는 물건을 샀다라는 뜻이거든요. 필요에 의해서 사는 게 있고 그냥 예뻐서 사는 게 있잖아요. 그냥 필요 없는데 예뻐서 샀다, 가지고 싶어 샀다, 어떤 다른 스트레스가 너무 쌓여서 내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한 방안의 하나로 쇼핑을 하는 걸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쇼핑이란 것 자체가 내 스트레스를 원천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는 수단이 되지도 못할 뿐더러 그걸 다 어디다 보관할 것이며 나중에 실제로 이게 필요가 있다 할지라도 유행이라는 건 돌고 돌고, 그리고 물건이 많아지면 여러분들 정말 필요할 때 나한테 그 물건이 있었는지조차도 기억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똑같은 걸 또다시 사게 됩니다. 제가 사법시험 공부를 할 때 시험에 떨어졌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제가 아, 나 시험 합격하면 신고 싶다 해가지고 신발을 샀던 적이 있었어요. 아버지가 그거 보고 아, 쟤는 올해는 시험 떨어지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필요한 물건을 사는 비율이 높은지 아니면 필요 없는데 그냥 스트레스 풀려고 갖고 싶어서 이런 마음만으로 사는 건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말씀드리는 거는 잘못된 이성을 만나는 경우. 제가 여자이다 보니까 특히 여자 동생들 같은 경우에는 잘못된 남자를 만나는 게 20대에도 물론 잘못된 연애를 하면 뭔가 마음이 상할 수밖에 없죠. 그렇지만 20대에는 다시 딛고 일어설 수 있는 힘과 시간이라는 게 있는데 30대에는 30대 연애는 시간이 정말 소중하단 말이에요. 우리가 한 번 연애를 시작하게 되면서 소요되는 시간이 짧게는 몇 달, 길게는 몇 년의 시간이 흐르게 되잖아요. 30대 몇 달과 몇 년이라는 시간은 결혼이라는 걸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정말로 정말로 중요한 시간이거든요. 그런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나는 결혼 생각이 없고 그냥 연애만 하는 거다. 30대는 20대보다 잃을 게 더 많잖아요. 잘못된 연애를 했을 때 정말 내가 정신적으로 힘이 들어서 회사 생활을 잘 못할 수도 있고, 혹은 내가 모아뒀던 많은 돈을 갑자기 잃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나 그냥 가볍게 편하게 한번 만나보려고 하면서 쉽게 만나는 연애를 했다가 자칫하면 정말로 나의 소중한 돈과 시간을 잃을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늘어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30대 연애는 좀 더 신중하고 진지하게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사람을 만나는 거에서 신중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지 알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고요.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더 많은 공감을 받기 위해서 연애라고 한정을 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인간관계에서도 좀 더 30대는 잃을 게 많고 신중해져야만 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좀 30대 사회생활도 활발하게 하고 변호사 생활하면서 많은 사람도 만나보고 연애도 하고 여러 가지를 보고 듣고 경험하면서 제가 느끼게 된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20대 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 이야기일 것 같고 30대 분들은 저의 이야기에 대부분 공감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오늘 그럼 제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